오늘은 남대문 시장에 옷을 좀 사러 왔습니다. 옛날에는 참 여기가 큰 시장이었었는데 지금 동대문의 상권을 뺏겨 가지고, 예, 지금은 좀 그렇습니다.
그 지하상가 아니야? 어, 맞아. 그치?
여기서 옷을 몇 개 샀습니다. 옷을 3개 샀습니다. 지금 보이는 저 검정 점퍼, 바람맞이 검정 점퍼가 5,000원. 이것도 후드 점퍼입니다. 후드. 예, 이거 5,000원. 그리고 이 집에서 입으려고 바지를 하나 샀는데 토탈 15,000원어치를 샀습니다.